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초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액괴를 수술해봤어요. 저는 의사입니다. 액괴 의사. 죄송해요. 거치대가 약간 이상하네요, 오늘따라. 수술도구 메스. 그리고 살을 벌릴 때 도우미. 모른다 이름. 자, 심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쓱. 아니, 이 사람은 심장이 어디, 여기 있구나. 가쪽을 펴놓고 심장 어디 있냐고 묻는 나이 바보 같은 애. 심장을 꺼내보겠습니다. 자, 심장입니다. 이게 원래 빨간색인데, 빨간색이어야 하는데, 빨간색 액괴를 만들었지만, 그게 구슬 액괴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냥 핑크색 액괴로 대신 채웠습니다. 그 점 미안합니다. 자, 심장을 잘 봤으니 고이고이 넣어둔다. 쓱, 쓱 살을 덮어준다. 아, 징그러워. 때리는 이유는 살이 붙으라고. 썩은 살이 있을까? 여기서부터 파봐야겠다. 여긴 없고, 여기도 없고. 살이 점점 파내는 중이다. 어? 썩은 살 발견. 이 위험 상태. 위험 상태. 썩은 살을 빨리 제거해야 한다. 제거, 카메라가 약간 고정이. 위험 대상 제거하겠습니다. 자, 이 썩은 살 뭔가 욕 같지만 욕이 아닙니다. 이 살 대신 넣어줄 사람 살, 아니 액괴살, 액괴살을 넣어준다. 쓱. 잘 뭉치라고 때려준다. 때리는 이유는 그냥 때려야지 잘 붙기 때문이다. 더. 수술 끝났다. 환자는 무사히 살아났다. 예. 아픈 곳이 없는 환자를 꺼내봅시다. 안 꺼내죠. 아, 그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은 3분짜리 컨텐츠 의사가 되어 액괴를 치료하자. 여기서 끝. 민초였습니다.